옆에서 보면은 약간 화물을 실을 수 있는 적재 공간이 이렇게 마련돼 있어요. 이게 우정사업본부에 납품을 하기 위해서 만든 부분인데 저거 제외하면 픽업 트럭이 될 것 같아요. 아까 잠깐 들어보니까 대창모터스 관계자가 픽업 트럭도 생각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기존의 대창모터스 다니고를 봤던 거 사람들하고 아니면은 또 구매를 했던 사람들하고 이 다니고 3를 보면 완전히 다른 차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차량도 굉장히 커진 것 같고 그리고 실내도 많이 달라졌습니다. 그럼 실내를 한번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실내인데 계기판도 있고 중앙에 floating 타입의 디스플레이가 <laughs> 들어갔어요. 와우, 예. 이거 초소형차 맞는가 할 정도로 인테리어나 이렇게 기기 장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. 완성도가 꽤나 <laughs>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 디자인, 뭐 설계 이런 것들을 대창에서 다 하고 기본적인 부분들은 이제 중국에서 해서 가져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팩은 배터리 팩 같은 경우는 LG 화학의 셀을 사용한다고 합니다. 배터리 용량이 한 13kWh 정도 됐다고 하더라고요. 기존 다니고 같은 경우가 한 7kW 정도였는데 한 6kWh 정도가 배터리 용량이 더 커졌습니다. 옛날 다니고 1 같은 경우에는 만족스럽지 않은 부분이 있었는데 이 디스플레이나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 버튼식으로 하는 요런 것들 장치도 그렇고요. 이런 식으로 조절하게 되네요. 네. 계기판도 되게 재밌게 만들어졌어요. 예. 이게 터치가 될까요? 아, 예, 터치가 되는 걸로 돼 있네요. 홈해서 옆에 power on off도 돼 있고, 홈, 뭐 세팅하는 부분 볼 수 있고, 예, 미디어 쪽도 있고, 다양하게 뭐 USB나 이런 것들도 설치할 수 있나 봅니다. 네. 그 아랫부분 하단부에 보면은 다이얼식으로 된 변속기가 들어가 있어요. 기아 니로 같아요. 이게 가죽 시트나 이 재질이 너무 좋아요. 예. 초소형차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데요. 예. 이렇게 계기판이 이렇게 좀 재밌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중앙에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아주 괜찮아요. 예.
적용을 해서
예, 충전 방식은 220 하고, 예, 220도 되고 완속 충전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
220에 저기 완속 충전 동일합니다. 네.
예.